오늘의 큐티 묵상. 예수님께서는 성과 마을 곳곳을 다니시며 천국을 전파하셨습니다. 그러나 예루살렘의 지도자들은 스스로가 천국 백성임을 당연시했습니다. 주님은 이들의 영적 교만을 지적하셨지만 아랑곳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귀가 열린 자가 주여 구원을 받는 자가 적으니이까 라고 묻습니다. 그에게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고 말씀하십니다. 구원의 길은 좁고 협착하여 찾는 이가 적다고 하십니다. 구원에 대해 오해와 잘못된 신념을 가진 이들에게는 충격적인 말씀입니다. 한 번 닫힌 구원의 문 앞에서 애타게 두드려도 문은 다시 열리지 않습니다. 그들은 믿음의 선진들을 의존하고 모방하여 열심히 특심하였으나 주님은 모른다 하십니다. 왜일까요? 좁은 문이 아닌 넓은 길을 선택한 열심당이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지금 어느 길을 걷고 있나요? 지금도 여전히 설교와 권유로 당신에게 회복의 시간이 유효합니다. 기회를 선용하시기 바랍니다. 좁은 문 좁은 길이 성도의 길입니다. 그 길만이 임재와 동행이 요구됩니다. 넓은 길은 당신 홀로 걸어도 넉넉히 잘 걸을 수 있으니깐요. 임재와 동행의 좁은 문을 걷는 승리의 하루가 되시길 바라고 소원합니다.